지난 이야기, 엘든링의 세계관에 방랑기사로 입성한 플래시김. 집리나, 아니 멜리나가 자꾸 칭얼거려서 결국은 원탁으로 입성하게 되는데, 자, 안녕하세요, 플래시김입니다. 오늘은 멜리나가 너무 칭얼거려서 원탁에 방문을 했습니다. 근데 사실 오려고 하긴 했어요. <laughs> 뭐 그래도 기왕 여기까지 온 김에 무기나 강화해볼까요? 어휴, 2강까지밖에 강화 못해? 이걸 뭐에다가 써? 그냥 다시 노가다나 하러 갑시다.
몇 달 후.
중간에 영상을 찍은 게 날아가는데 수련 후 저는 지금 다시 림그레이브로 왔습니다. 보이십니까? 수련 전과 수련 후에 제 체력 게이지의 차이가? 물론 근력 등도 키워놓았죠. 여기에 유라라는 친구도 있군요. 그 예전에 협곡 같은 데에서 절 도와준 고마운 친구죠. 뭐 어쨌든 이번에 저의 목표는 림그레이브 남부에 있는 몬성을 점령하러 가는 겁니다. 아, 하지만 가는 길에 봉인된 감옥은 들러야겠어요. 위치는 이곳입니다. 이런 곳에 미니보스를 잡는 게 제 엘든링 하는 소소한 이유예요. 모습을 드러내라 보스야. 이 녀석이 감옥의 주인 사냥개 기사 데리윌입니다. 그래봤 아, 이 새끼가? 3타 이후 공격 2번 후 구르기. 국룰이지. 이번엔 한 대 때리고 피하기. 요 녀석 뚝배기. <laughs> 장난치다가 죽겠다. 진지하게 해야겠다. 위험했네요. 전리품은 사냥개의 긴 이빨. 써본 적은 없습니다. 이제 감옥에서 나와서 다시 길을 가보도록 하죠. 재물 이송용 대교. <laughs> 이 뭐야, 저 녀석 발리스타로 같은 팀 죽였어. <laughs> 팀킬하는 나쁜 녀석은 바로 정의구현. 축복 찍어주시고요. 입점 근처까지 가면 웬 리신 코스프레한 숙녀분께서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일레나. 전 눈이 안 좋아서 안대를 낀 겁니다. 리신 코스프레 한 게 아니고요. 이 새끼야.
네네, 뭘 도와드릴까?
내가 눈이 안 좋아서 그런데 이 편지를 남쪽 몬성에 있는
아, 눈 안 좋다고 심부름을 시키네. 그런 건 그냥 네가.
아버지께 전달해주세요.
바로 가겠습니다, 숙녀분. 잠시만 기다리세요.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. 쓰레기가 될 뻔했잖아.
넌 쓰레기.
가는 길에 마차 털어주는 거 국룰이죠? 모닝스타 뭐에다 쓰라는 거야? 길목에 쇠똥구리 하나 더 있는데 이 녀석 잡으면 강화 사격 전에 얻으니까 반드시 잡아주시고요. 그렇게 길을 가던 도중 제 앞에 익숙한 그림자가 보였으니 감기병이네요? 아, PTSD가 오려고 하네. 지난번엔 당했지만 그때랑 지금은 네, 똑같네요. 야, 대가리 딱 대라. 이번엔 네 뚝배기를 부셔주마. 어? 낙마를 시켜? 너도 똑같이 낙마 한번 당해볼래? 어딜 일어나려고. 야, 덤벼라. <laughs> 우리 서로 신사답게 보병전 해보자.
현실이다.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.
아니, 저 녀석 또다시 말 타는 거 봐라. 신사답지 못한 녀석은 죽어야지.
철병의 방패를 여기서 주네요? 이게 3월 17일 전까지는 되게 좋았는데 지금은 반짝에 묻혀버려서 추천을 해드려야 하나? 뭐 어쨌든 얻고 싶으신 분들은 남쪽 몬성 가는 길에 축복 포인트랑 밤기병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근데 이 멀리까지 왔는데 얻어갈 거 다 얻어가야겠죠? 연기류를 타고 위로 날아가시면 마술사 탑이 있습니다. 이 안에 메모리 스톤이 있죠. 근데 그냥은 들어갈 수 없고 봉인을 풀랍니다. 세 마리의 짐승을 찾으래요. 바로 뒤쪽에 거북이가 있죠? 이 녀석을 두 마리 더 조져버리면 됩니다. 두 번째 거북이는 숲풀 사이에 있습니다. 지도상 이 위치예요. 아, 이렇게 숨겨놓으면 이거 어떻게 찾아? 근데 세 번째는 더 심각합니다. 근처 옆 호수에 cloaking한 상태로 있어요. 아니, 장난하니? 어쨌든 메모리 스톤을 챙겨갑시다. 이게 있으면 마법이나 기도를 더 많이 쓸 수 있대요. 어차피 난 무지성 전사라 상관없지만. 가는 길에 황금종자 또 챙겨가시고요. 문을 지키는 골렘을 발목 마사지를 해줍니다. 고객 만족. 그리고 근처에서 지도 조각을 입수해줍니다. 드디어 성에 입성을 하는군요. 힘들었다. 올라갑시다. 뭐 올라가 보니 개판 5분 전이네요. 이걸 성이라고 할 수가 있나? 깔끔하게 정리합시다. 성 안쪽 구석에 claymore 있으니 이것도 챙겨가시고요. 성벽을 올라가 보니 쥐들끼리 싸우고 있습니다. 둘 다 우리 편은 아니니 그냥 조져버립시다. 이 다음이 분기점인데 축복 있는 곳으로 떨어지면 사저 혼종 보스를 상대할 수 있고 반대쪽으로 떨어지면 왕한테 갈 수 있습니다. 퀘스트상 아버지는 왕이라 왕을 만나러 가야 하는데 전 먼저 사자부터 상대할래요. 하지만 아이템은 다 챙겨가야지. 가는 길 타워 위쪽에 쌍날검 탈리스만이 있습니다. 도대체 왜 쥐떼들이 있는 이곳에 채찍이 있는 거지? 조련용인가?
잠시 후.
드디어 사자혼종을 만나러 올 때가 되었군. 어디 한번 자웅을 겨뤄. 첫 도전이라 떨리는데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? 저기 보이는 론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. 버그입니다. 근데 주어지기까지 하네요. 게이드. 다행히 저 친구는 제 방패를 뚫지 못하는군요. 한번 맞고 때리고를 반복하면 될 것 같... 작전은 완벽했는데 뭐가 문제였지? 기합이 문제였나?
スターバーストストリーム。
어우, 멋없어. 이제 다시 돌아가서 왕한테 가야겠죠? 왕한테 가봅시다. 가는 길에 애들 좀 두들겨 패주고요. 아니, 저 개피가 도망을 가네요? 밑에 있는 저 녀석한테는 쿠크리를 던져서.
어?
12 o'clock.
그냥 상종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. 영주님, 제가 왔습니다. 따님이 안부 전해달래요. 먼 곳에서 여기까지 편지 배달 왔는데 보답으로 저한테 뭐 주실 거예요? 진짜 죽여버릴까? 이렇게 된 거 딸한테라도 보답을 받아야겠습니다. 근데 이 녀석은 개뜬금 왜 죽어있어요? 아, 이게 무슨 억지전개야? 아니 영주님, 잠깐만 나 좀 봐요.
For keeping the sword from the no longer once I've.
아니 그 딸이 죽었다니까? 직접 눈으로 보여줘야 믿으세요? 아저씨, 나랑 같이 좀 가보자.
2 hours.
Prina, how could this be? My daughter deserved a fault line. I chose duty over my daughters, and that the foul wretch is responsible for that.
이제 어떻게 할...
I'll hunt them down, rest assured.
내 말 듣지도 않네. 아니 그러면 결국 이 고생에서 얻은 게 나뭇가지 하나가 고작이야? 아, 뒷목이 아프네요.
아니, 기사라는 애가 여인이 길 한복판에 서 있으면 도와주게 그걸 내버려두고 나에게 오냐? 너가 그 자리에 있어주기만 했어도 우리 딸은 죽지 않았을 것인데.
아니 시청자님들, 전 억울해요. 제 몸 지키기도 바쁜데 저 리신 새끼를 어떻게 지켜줍니까? 아, 모르겠고 전 멀기트 상대하러 갈 겁니다. 근데 가기 전에 딱 두 가지만 더 할게요. 먼저 LA 교회에 밤에 가면 여기에 라니가 저를 위한 선물을 줍니다. 그 다음 지난번에 개 털렸던 그 반기병한테 복수하러 가려고요. 오랜만이다 친구야. 아, 버프 포션 마시는데 때리기 있냐? 넌 뒤졌다. 허접새끼.
3주 후.
이제 멀기트를 상대하러 가봅시다. 이 끔찍한 녀석, 초보자 공략을 찍던 때의 나와는 다르단 말이다. 나이스 팀워크 로지에르. 벌써 이 페이지네요. 이거 뭐 너무 허접인데? 왜 이렇게 그러기를 자주 걸려? 그러니까 영양가 있게 밥을 먹었어야지. 로지에르 때리지 마라 이 녀석아. 한 방에 깨버리네요. 로지에르도 살아있고요. 뭐지? 이 허무함은? 기억하긴 뭘 기억해. 나중에도 두들겨 맞을 녀석이. 정면으로 가면 개두들겨 맞을 테니 이제 새길로 가봅시다.